마음을 걷는 시간, 마음산책. 마지막으로 사람 만나고 집에 와서 아, 잘 만났다 이렇게 느낀 게 언제였습니까? 모임에 갑니다. 웃습니다. 밥 먹고 차 마시고 이야기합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건강해? 손주는 잘 크고? 두어 시간 있다가 집에 돌아옵니다. 현관문 닫고 신발 벗고 소파에 앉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웃고 왔는데 기운이 빠집니다. 사람 만나고 왔는데 더 허전합니다. 뭐 했지? 무슨 이야기 했지? 기억도 잘 안 납니다. 그냥 시간 보내고 온 것 같습니다. 돈 쓴 게 아깝고 체력 쓴 게 아깝습니다. 다음엔 안 나가야지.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세요? 나만 그런 줄 알았습니다. 친구한테 물었습니다. 너는 모임 가면 재미있어? 아니, 나도 솔직히 피곤해. 근데 안 나가면 뭐하고 지내나 싶어서. 다 똑같습니다. 한 달에 몇 번씩 모임 나갑니다. 동창회, 교회 모임, 동네 모임, 등산 모임. 사람은 많이 만납니다. 근데 집에 오면 더 피곤하고 허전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이 없어서 외로운 게 아니었습니다. 사람들 속에서 더 외로웠습니다. 이상한 일입니다. 옆에 사람이 10명 있는데 혼자 있는 것보다 더 외롭습니다. 웃고 떠들고 있는데 마음속은 텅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60대는 묻기 시작합니다. 이 만남 꼭 필요했나? 이 사람들 꼭 만나야 하나? 나 혼자 있으면 안 되나? 오늘은 요즘 60대가 왜 사람을 줄이고 혼자를 선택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외로워서가 아닙니다. 이건 도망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나를 지키는 선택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약속이 잡힙니다. 다음 주 수요일 점심 어때? 좋아. 그럼 그때 보자. 끊고 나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만나기도 전인데 벌써 피곤합니다. 머릿속에 계산이 시작됩니다. 뭐 입지? 그 옷 입으면 또 뭐라고 하겠지. 무슨 말하지? 또 자식 이야기하시겠지. 밥값은 또 얼마지? 이번엔 내가 낼 차례인가? 약속 당일 아침입니다. 옷장 앞에 서서 한참 고민합니다. 이거 입으면 너무 수수하고 저거 입으면 너무 튀고 결국 무난한 걸 입고 나가기 전에 거울을 봅니다. 괜찮나? 혹시 이상하지 않나? 한숨이 나옵니다. 벌써 지칩니다.
약속 장소에 도착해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에요. 앉아서 메뉴 고르고 주문하고 그리고 시작됩니다. 우리 아들이 이번에 승진했어요. 우리 며느리는 정말 효녀예요. 손주가 이번에 영어 학원 다니기 시작했는데 자식 자랑이 시작됩니다. 한참 듣고 있습니다. 다음은 건강 이야기입니다. 요즘 무릎이 안 좋아서 병원 다녀요. 저는 혈압약 먹어요. 나도 요즘 어디가 안 좋아서. 한 시간이 지났는데 똑같은 이야기가 반복됩니다. 지난달에도 들었고 지지난달에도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고개 끄덕이면서 그러셨군요. 힘드시겠어요. 이렇게 대답하는데 속으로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언제 끝나지? 집에 가고 싶다. 드디어 끝나고 다음에 또 봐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인사하고 헤어집니다. 집에 오는 길 지하철 타고 가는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돈 쓴 게 아깝다. 그 돈이면 손주한테 용돈 줄걸. 시간 쓴 게 아깝다. 그 시간에 집에서 쉴걸. 괜히 나만 초라해진 것 같다. 다들 잘 사는데 나만. 현관문 열고 들어와서 신발 벗고 소파에 앉으니까 텅 빈 느낌입니다. 대체 뭐하고 온 거지? 이걸 관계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이게 만남이 맞을까요? 그냥 시간 때우고 돈 쓰고 에너지 쓰고 온 것 같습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건 이겁니다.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엔 내가 먼저 연락 안 해볼까? 늘 내가 먼저 전화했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다음 주에 시간 돼? 우리 언제 볼까? 내가 먼저 물어보고, 내가 먼저 약속 잡고, 내가 먼저 챙겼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 내가 연락 안 하면 어떻게 될까? 그 사람들이 먼저 연락할까? 그래서 기다려봅니다. 하루가 지났습니다. 전화가 안 옵니다. 바쁘겠지. 조금 더 기다려보자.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전화가 없습니다. 혹시 내 번호 잃어버린 건 아닐까? 아니면 무슨 일 있나? 한 달이 지났습니다. 단 한 통의 전화도 오지 않습니다. 카톡도 없고 문자도 없고 아무 연락도 없습니다. 그제서야 깨닫습니다. 아, 관계라고 믿었던 건 내가 혼자 유지하던 거였구나. 충격입니다. 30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도 10년 넘게 같이 모임 나간 사람도 내가 먼저 연락 안 하니까 아무도 연락하지 않습니다.
우리 친한 사이잖아. 우리 오래 알고 지낸 사이잖아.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그건 내 착각이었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나는 그냥 연락 오면 받는 사람, 약속 잡으면 나오는 사람, 그 정도였습니다. 서운합니다. 속상합니다. 내가 그동안 뭐 했지? 왜 이렇게까지 했지? 근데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충격이긴 한데 동시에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아, 그래서 내가 늘 피곤했구나. 이제 알겠습니다. 관계를 유지하느라 애쓰고, 사람 챙기느라 신경 쓰고, 먼저 연락하느라 에너지 쓰고, 그래서 피곤했던 겁니다. 나 혼자 끌고 가던 관계였습니다. 상대는 편하게 받기만 했는데 나만 열심히 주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속 먼저 연락하면서 살아야 할까요? 아니면 이제 그만둬야 할까요? 요즘 60대는 결정했습니다. 이제 그만하자. 왜 그럴까요? 60대가 인간관계에 지친 진짜 이유는 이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보여줄 필요가 없습니다. 젊을 때는 보여줘야 했습니다. 나도 잘 산다. 나도 괜찮다. 이렇게 보여줘야 인정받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아닙니다. 보여줘봤자 별로 달라지는 것도 없고 인정받아봤자 내 삶이 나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피곤할 뿐입니다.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젊을 때는 증명해야 했습니다. 나도 능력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증명해야 자리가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아닙니다. 증명해봤자 누가 알아줍니까? 증명하느라 애썼던 시간들이 허무합니다. 그냥 피곤할 뿐입니다. 맞춰줄 이유도 없습니다. 젊을 때는 맞춰줘야 했습니다. 분위기 맞추고 말 맞추고 생각 맞추고 안 그러면 왕따 당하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아닙니다. 맞춰봤자 내가 편해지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맞추느라 나만 힘듭니다. 그냥 피곤할 뿐입니다. 그런데도 사람을 만나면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괜히 눈치 보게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저렇게 행동하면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안 그러려고 해도 자꾸 눈치가 보입니다. 말을 아끼게 됩니다. 이 얘기했다가 오해받으면 어떡하지? 저 얘기했다가 뒷말 나오면 어떡하지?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그냥 삼킵니다. 집에 와서 후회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말했지? 왜 그냥 참지 못했지? 괜히 나갔다. 집에 있을걸. 만날 때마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사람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의미 없는 관계가 문제였습니다. 진짜 나를 이해하는 사람도 아니고, 진짜 나를 챙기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시간 때우는 관계, 형식적인 관계, 거칠의 관계. 이런 관계가 나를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60대는 선택했습니다. 차라리 혼자 있겠다. 그랬더니 뜻밖의 일이 생겼습니다. 혼자 있겠다고 결심 후 약속을 안 잡았습니다. 전화도 안 했습니다. 모임도 안 나갔습니다. 처음엔 불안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할 일이 없으니까 허전했습니다. 오늘 뭐 하지? 집에만 있으면 이상한 사람 되는 거 아닐까? 사람들은 다 만나러 다니는데 나만 이러고 있으면 외톨이 되는 거 아닐까? 불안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아침이 편안해졌습니다. 눈 뜨면 누구 만날 생각 안 해도 되고, 뭐 입을지 고민 안 해도 되고, 그냥 천천히 일어나서 커피 마시고 창밖 보고 있으면 됩니다. 급할 게 없습니다. 서두를 필요도 없습니다. 아침이 이렇게 편안한 줄 몰랐습니다. 마음이 조용해졌습니다. 누가 뭐라고 했는지 신경 안 써도 되고, 누가 나를 어떻게 보는지 생각 안 해도 됩니다. 머릿속이 조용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조용한 마음이 이렇게 편안한 줄 몰랐습니다. 하루가 내 리듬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밥 먹고 싶을 때 먹고, 쉬고 싶을 때 쉽니다. 누구 시간 맞출 필요도 없고, 누구 일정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내 하루가 온전히 내 것입니다. 이렇게 내 리듬대로 사는 게 이렇게 편안한 줄 몰랐습니다. 누구 눈치도 안 봅니다. 이렇게 말하면 기분 나빠할까? 이런 생각 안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상하게 볼까? 이런 걱정 안 합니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편한 대로 합니다. 이렇게 눈치 안 보고 사는 게 이렇게 편안한 줄 몰랐습니다. 누구 말에 상처받지도 않습니다. 너는 왜 그래? 이런 소리 안 듣습니다. 남들은 다 하는데 너만 왜 안 해?
이런 소리 안 듣습니다. 아무 소리도 안 들으니까 상처받을 일도 없습니다. 이렇게 상처 안 받고 사는 게 이렇게 편안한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아무도 없으니 마음이 가장 평온해졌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외로운 게 아니라 사람이 없어서 편안합니다. 혼자 있는 게 쓸쓸한 게 아니라 혼자 있는 게 평화롭습니다. 이게 뭘까요? 요즘 60대가 깨달은 한 가지 진실이 있습니다. 사람을 줄이니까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돈이 남습니다. 모임 나가면 밥값, 차값, 교통비. 한 번 나가면 최소 3만 원, 5만 원은 듭니다. 한 달에 4-5번만 나가도 20만 원 넘게 나갑니다. 근데 모임 안 나가니까 그 돈이 남습니다. 통장 보니까 돈이 조금씩 쌓입니다. 아, 이렇게 쓰고 있었구나. 그 돈으로 손주한테 용돈 주고 내가 먹고 싶은 거 사 먹고 여유가 생깁니다. 사람 만나느라 쓰던 돈이 이제는 나를 위해 쓰입니다. 체력이 남습니다. 모임 나가면 준비하고 이동하고 몇 시간 앉아있고 돌아오면 녹초가 됩니다. 다음 날까지 피곤합니다. 몸이 무겁습니다. 근데 모임 안 나가니까 체력이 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고 낮에도 피곤하지 않고 저녁에도 여유가 있습니다. 아, 내 체력이 이렇게 사람 만나는데 다 쓰이고 있었구나. 그 체력으로 산책하고 운동하고 취미 생활합니다. 사람 만나느라 쓰던 체력이 이제는 나를 위해 쓰입니다. 감정이 남습니다. 모임 나가면 신경 쓰고 눈치 보고 기분 맞추고 감정 소모가 큽니다. 집에 와서도 계속 생각합니다. 내가 왜 그렇게 말했지? 저 사람이 왜 그랬지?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근데 모임 안 나가니까 감정이 남습니다. 아무 생각 안 해도 되고 아무 신경 안 써도 되고 마음이 가볍습니다. 아, 내 감정이 이렇게 사람 만나는데 다 소모되고 있었구나. 그 감정으로 나를 돌보고 내 마음 챙기고 평온해집니다. 사람 만나느라 쓰던 감정이 이제는 나를 위해 쓰입니다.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관계가 줄어든 게 아니었습니다. 소모가 줄어든 겁니다. 의미 없는 만남에 쓰이던 돈, 체력, 감정이 이제는 나한테 돌아온 겁니다.
혼자 있는 게 외로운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회복된 상태였습니다. 돈도 회복되고 체력도 회복되고 감정도 회복됐습니다. 그래서 요즘 60대는 말합니다. 혼자 있으니 천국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말을 들으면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외롭지 않아요? 쓸쓸하지 않아요? 사람이 그립지 않아요? 도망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혼자 있는 게 쓸쓸해서가 아닙니다. 쓸쓸하면 사람을 찾습니다. 누군가와 있고 싶어집니다. 근데 그게 아닙니다. 혼자 있는 게 편안합니다. 아침에 눈 떠서 아무도 없어도 괜찮습니다. 하루 종일 아무랑 얘기 안 해도 괜찮습니다. 쓸쓸한 게 아니라 평온합니다. 도망쳐서가 아닙니다. 도망친다는 건 힘들어서 피하는 겁니다. 무서워서 숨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닙니다. 선택한 겁니다. 이제는 이렇게 살고 싶다. 이제는 나를 먼저 생각하고 싶다. 도망친 게 아니라 결정한 겁니다. 그럼 진짜 의미는 뭘까요? 이제야 나에게 솔직해졌다는 뜻입니다. 사람 만날 때는 솔직하지 못했습니다. 하기 싫어도 웃고, 듣기 싫어도 듣고, 말하고 싶어도 참았습니다. 내 마음보다 남 눈치를 먼저 봤습니다. 근데 이제는 아닙니다. 하기 싫으면 안 하고, 듣기 싫으면 안 듣고, 말하고 싶으면 말합니다. 남 눈치보다 내 마음을 먼저 봅니다. 이제야 나한테 솔직해졌습니다. 이제야 나를 우선하게 됐다는 뜻입니다. 사람 만날 때는 나를 뒤로 밀었습니다. 저 사람 기분 나쁘면 어떡하지? 저 사람 실망하면 어떡하지? 항상 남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나는 나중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아닙니다. 내가 편해야 한다. 내가 행복해야 한다. 이제는 나를 먼저 생각합니다. 남은 나중입니다. 이제야 나를 우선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혼자 있으니 천국이다라는 말은 이런 뜻입니다. 사람이 없어서 편한 게 아니라 불필요한 감정 노동이 없어서 편합니다. 웃어야 할 때 억지로 웃지 않아도 되고, 들어야 할 때 억지로 듣지 않아도 되고, 참아야 할 때 억지로 참지 않아도 됩니다. 감정을 소모하지 않으니까 편합니다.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으니까 편합니다. 나를 숨기지 않으니까 편합니다. 그게 천국입니다. 화려한 게 천국이 아니라 평온한 게 천국입니다. 시끌벅적한 게 천국이 아니라 조용한 게 천국입니다. 사람 많은 게 천국이 아니라 혼자 있는 게 천국입니다. 요즘 60대는 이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선택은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시나요? 사람 안 만나는 게 이기적인 거 아닌가? 나만 생각하는 거 아닌가? 냉정한 거 아닌가? 아닙니다. 요즘 60대가 사람을 줄이는 건 냉정해서가 아닙니다. 냉정하면 사람 만나도 아무렇지 않습니다. 상처받지도 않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너무 많이 상처받았습니다. 너무 많이 신경 썼습니다. 너무 많이 에너지 썼습니다. 그래서 지쳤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살고 싶지 않은 겁니다. 냉정한 게 아니라 늦게라도 자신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젊을 때는 나를 못 지켰습니다. 남 눈치 보느라, 남 기분 맞추느라, 남한테 잘 보이려고 애쓰느라 나를 뒤로 밀었습니다. 나를 희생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아닙니다. 이제라도 나를 지키고 싶습니다. 이제라도 나를 먼저 생각하고 싶습니다. 늦었지만 늦게라도 나를 지키는 겁니다. 혼자가 편해졌다면 이미 인생의 중요한 지점에 도달한 겁니다. 혼자가 편하다는 건 이제 남한테 의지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남한테 인정받지 않아도 괜찮다는 겁니다. 남한테 사랑받지 않아도 괜찮다는 겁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고 내가 나를 사랑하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지점입니까? 평생 남한테 기대고 살았는데 이제는 나 혼자 설 수 있게 된 겁니다. 평생 남 눈치 보고 살았는데 이제는 내 마음을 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미 인생의 중요한 지점에 도달한 겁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하겠습니다. 요즘 60대는 돈 있어도 시간 있어도 아무도 안 만납니다. 왜냐하면 혼자 있으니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외로워서 포기한 게 아닙니다. 이건 지쳐서 도망친 게 아닙니다. 이건 깨달음입니다. 내 인생은 내가 편안해야 한다. 내 하루는 내가 행복해야 한다. 내 마음은 내가 평온해야 한다. 이걸 깨달은 겁니다. 사람 많이 만나는 게 잘 사는 게 아닙니다. 마음 편하게 사는 게 잘 사는 겁니다. 약속 많은 게 행복한 게 아닙니다. 내 시간 여유로운 게 행복한 겁니다. 친구 많은 게 부자인 게 아닙니다. 내 마음 평온한 게 부자인 겁니다. 요즘 60대는 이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줄이고 혼자를 선택했습니다. 이 선택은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이 선택은 용기입니다. 남들이 뭐라고 해도, 세상이 이상하게 봐도 나는 나를 지키겠다는 용기입니다. 여러분도 혼자가 편하다면 그게 정상입니다. 여러분도 사람 안 만나는 게 편하다면 그게 건강한 겁니다. 죄책감 가지지 마세요. 이건 포기가 아니라 깨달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주위 분들께 공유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